매일 해야 하는 관리가 힘들다면, 운동과 식이요법이 걱정된다면, 식사 후엔 당연히 식후바로 여주환. 하루 한 번 당당하게 식후바로 여주환. 옛부터 귀하게 쓰여왔던 여주 분말 팔십팔 퍼센트, 입에서 입으로 소문난 돼지감자 분말 십이 퍼센트, 다른 것 전혀 없이 오직 여주와 돼지감자로만 백 퍼센트.
여주와 돼지감자 외엔 아무것도 넣지 않았습니다.
단 음식 때문에, 단맛 때문에 고생하고 계십니까? 관리 더 이상 늦추지 마십시오. 김오곤의 식후바로 여주환. 몸에 좋기로 소문난 여주, 관리에 좋은 여주. 그런데 문제는 쓴맛. 쓴맛 때문에 먹기 힘들었던 여주, 먹기 편한 과립형 환으로 언제 어디서나 한 번에 톡 쉽고 편하게 하루 한 번이면 오케이. 드시고 나서 바로 체크 확인.
내 가족이 먹는다는 마음으로 원료 선정, 배합, 생산까지 정성을 다해 만들었습니다.
비인슐린, 카란틴, 비타민씨, 모모르데신 등 영양이 풍부한 여주, 백 퍼센트 국내산 고품질의 여주만을 엄선. 여주 본래 영양 성분을 살리기 위해 저온에서 건조한 후 껍질과 과육까지 통째로 배합 완성.
여주가 그렇게 좋다는데 씻고 다듬고 요리하는 것도 힘들고 엄두가 안 나요.
휴대와 섭취가 편한 개별 스틱 포장, 언제 어디서나 쉽게 편하게. 관리, 관리하기 힘든 현대인, 이제 하루 한 번이면 오케이. 드시고 나서 바로 체크 확인. 나이 드신 부모님부터 성장기 우리 아이까지 온 가족이 함께 체크하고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는 김오곤의 식후바로 여주환.
여주 제품 많지만 저한텐 김오곤 여주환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아, 친구들한테 많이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 선택은 김오근의 식후바로 여주환입니다.
운동 부족과 식이요법으로 걱정하시는 분들, 온 가족의 건강이 늘 불안하고 염려가 되시는 분, 관리를 위해서 정기적으로 체크하고 확인하시는 분들, 피로와 스트레스로 생활에 지쳐있는 분들, 먹기 전과 먹고 난 후 반드시 체크하고 확인하고 비교하십시오. 관리 자신 있습니다. 김오곤의 식후바로 여주환. 가격도 혜택도 상상 초월. 본품 세 박스 구매 시 한 박스 공짜로 더. 사 개월분 네 박스 백이십 포. 기존 판매가 이십삼만 육천 원에서 홈쇼핑 론칭 기념 오십팔 퍼센트 파격 할인 구만 구천 원, 한 달 삼만 삼천 원, 한 포에 팔백이십오 원 콜, 하루 팔백이십오 원으로 관리할 수 있는 기회.
끝이 아닙니다. 무료 체험분 열 포까지 십 일 무료 체험 실시. 공짜로 십 일 내내 드셔보시고 체크 또 체크해보시고 확인 꼭 확인해보십시오. 눈곱만큼이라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힘든 식단 관리, 더 힘든 단맛의 유혹. 이제 도와드리겠습니다. 김오곤의 식후바로 여주환. 언제 어디서나 뜯어서 바로바로. 여주의 쓴맛은 줄이고 여주 본래 영양 성분은 풍부하게, 몸에 좋은 여주를 쉽고 간편하게. 김오곤 식후바로 여주환. 진짜 관리가 될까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관리, 관리 자신 있습니다. 하루 한 번 관리에 좋은 유효 생리활성 물질을 내 몸속에 가득 채운 후 체크 또 체크해 보시고 꼭 확인해 보십시오. 관리하고 확인하고 체크하고 김오곤의 식후바로 여주환.
여주와 똔딴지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우리 어렸을 때도 울타리에 이렇게 심어놓고 많이 먹었거든요.
첫째, 관리에 좋은 여주를 간편하게. 비인슐린, 카란틴, 비타민씨, 모모르데신 등 관리에 좋은 영양이 풍부한 여주. 백 퍼센트 국내산 고품질의 여주만을 엄선. 껍질과 과육까지 통째로. 쓴맛이 강해 먹기 힘든 여주를 먹기 편하게 환으로.
백 퍼센트 국내산 여주는 물론 뚱단지라고 불리는 돼지감자까지 이 두 가지 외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았습니다.
둘째, 백 퍼센트 국내산 오직 여주와 돼지 감자로만. 옛부터 귀하게 쓰여왔던 여주 분말 팔십팔 퍼센트, 입에서 입으로 소문난 돼지 감자 분말 십이 퍼센트, 다른 것 전혀 없이 오직 여주와 돼지 감자로만 백 퍼센트. 셋째, 김오곤 원장과 공동 개발. 김오곤 원장이 직접 연구개발. 백 퍼센트 국내산 여주만을 선별. 해썹 인증업체에서 제조한 김오곤의 식후바로 여주환. 보존료, 합성향료, 색소 일절 무첨가. 믿고 드셔도 좋습니다. 가격도 혜택도 상상 초월. 본품 세 박스 구매 시 한 박스 공짜로 더. 사 개월분 네 박스 백이십 포. 기존 판매가 이십삼만 육천 원에서 홈쇼핑 론칭 기념 오십팔 퍼센트 가격 할인 구만 구천 원, 한 달 삼만 삼천 원, 한 포에 팔백이십오 원꼴, 하루 팔백이십오 원으로 관리할 수 있는 기회. 끝이 아닙니다. 십 일 무료 체험 실시. 눈곱만큼이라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